자녀의 성을 정할 때 우선적으로 아버지의 성을 따르기로 하는 부성 우선주의 원칙이 폐기가 추진됩니다. 이혼과 재혼 가정에 대한 차별을 없애자는 방안으로 엄마의 성을 이어받을 수 있게끔 하겠다는 취지입니다. 이 소식도 들어보겠습니다. 엄하은 기자.
네, 엄하은입니다.
그러니까 자녀들이 엄마의 성을 따라서 쓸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법 개정이 추진이 된다는 거, 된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정부는 앞으로 오 년 안에 부모가 협의해 자녀의 성씨를 결정할 수 있도록 법 개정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. 부모가 협의한다면 자녀의 성을 출생신고 시 엄마 혹은 아빠의 성을 따르도록 선택할 수 있게끔 하겠다는 건데요. 가족 형태에 따라 아동의 권리가 제한되거나 차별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. 현행 민법에 따르면 자는 부와, 부의 성과 본을 따르고 부모가 혼인신고 시 모의 성과 본을 따르기로 협의한 경우에는 모의 성과 본을 따른다고 규정하고 있는데요. 엄마의 성을 따르는 건 예외적인 경우로 설정해둬서 차별적이란 지적이 이어져 왔습니다.
음, 이런 변화 추진이 또 사회적 가족 형태를 반영하는 것 같은데요. 뿐만 아닙니다. 미혼부의 자녀 출생 신고 조건도 완화가 된다고 하죠.
네, 지금까지는 어머니의 이름이나 주민등록번호 같은 걸 모를 경우에만 아버지가 가정법원의 확인을 받아 아이의 출생신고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이 때문에 미혼부의 출생신고가 거절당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. 앞으로는 어머니가 누군지 알아도 소재 불명이거나 정당한 사유 없이 출생신고에 협조하지 않을 경우 등에도 미혼부 출생신고가 가능해집니다. 또 민법 등에 등장하는 혼중자, 혼외자 같은 표현도 없앨 방침인데요. 정영애 여성가족부 장관은 낙인과 차별을 유발하는 표현이기에 앞으로는 모두 자녀로 통일할 방침이라며 모니터링을 통해 차별적 용어는 지속적으로 고쳐나가겠다, 고쳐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. SBSBiz 엄하은입니다.